하시느라 무척 애쓰셨고요. 우리 친구들, 어떤 한 아이가 단연 튀네요, 그쵸? 딱 손잡고 서가지고 아빠 째려보고 우리 할아버지 마음 속 타는 줄도 모르고 많이 속 타셨을 것 같아요. 김효민 전사님 어떻게 보셨어요?
성도님 혹시 확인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저희 교회도 독수리 오형제가 있습니다. 요지 부동에 5명의 아이들이 있는데요. 그 중에서도 단연 로이는 끝까지 이 자세를 놓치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그 눈빛이 어디에 머물러 있었느냐? 담임 목사님께 머물러 있었는데요. 저는 담임 목사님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. 그렇게 오라고 손짓을 하는데도 로이는 끝까지 이 자세를 놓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. 오늘 이 모습을 보면 어떠십니까? 마음에 기쁨이 있으십니까? 우리 은파교회 미래들입니다. 이 아이들을 위해서 더욱더 기도해 주시고요. 앞으로 많은 후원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우리 이제 좀 흥분을 가라앉히고 이제 조금 성장한 우리 아이들의 모습을 바라볼 텐데요. 초등부 친구들의 무대입니다. 우리 초등부 다 준비되셨나요? 엄청 빠르네요. 우리 초등부 친구들 블랙 나이트 준비했는데요. 우리 블랙 나이트 열심히 하라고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